그리고 검색했을 때 찹쌀이 아직도 너무 많이 나와. 난 찹쌀을 검색했다고. 아니 근데 얘들아, 나 갑자기 뜬금없이 진지한 질문 하나 해도 돼요? 이제 와서 닉 변하는 거 좀 그렇겠죠? 이름 개명 좀 할까 싶어서. 뭐로 하시게요? 아, 좀 부끄럽긴 하지만 예전부터 내가 좀 썼던 이거라든지. 아이 부끄러워. 아, 왜 웃어요? 부끄럽단 말이야. <laughs> 놀리지 마시고요. 아, 근데 샤하 되게 이쁘지 않냐? 누가 또 틀렸냐고? 아니 그건 아닌데 그냥 예전부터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. 샤, 샤, 샤. 그러니까 이름 자체는 이뻐서 뭔가 불리는 건 아직 부끄럽지만 아, 찹샬 자꾸 너무 어렵나 싶기도 하고, 저번에도 누가 이름 누가 지었냐 이름 센스 쿠쿠루 핑퐁 이래가지고 좀 구린가 싶은데 그래가지고 그 아이스크림 입속에서 샤르르르는 개열받네. 근데 밈으로 괜찮아도 너무 부르기 어렵나 싶기도 하고, 그리고 검색했을 때 찹쌀이 아직도 너무 많이 나와. 난 찹쌀을 검색했다고. 별의 별닉들이 많이 방송 중인데 그건 맞아. 조금이라도 일찍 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함. 그렇긴 하지. 샤브샤브 야이. 이상한 닉일수록 검색이 쉽긴 해서 샤르 한번 검색해볼까. 근데 샤르는 뭔가 좀 많이 있을 것 같아. 닉네임으로. 애니케 이름으로 샤르라는 게 있어요? 샤를로토 약간 샤를 이건 모르겠는데 샤르도 있나? 에이, 샬롯하고 샤르는 다르지. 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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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라. 샤르 1세요? 아, 다르다고.
샤를은 프랑스권의 남자 이름. 남자였어? 역시.
아, 남자 아니라고.